여기 그 gray가 아니라 블랙인 것 같은데? 아, 회색 gray 맞구나. 옷장이 이렇게 있는데 다, 다 너무 다 고급스러워. Amenity가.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이판 켄싱턴 호텔 앞에 와 있고요. 국내 기업 이랜드에서 운영하고 있는 호텔입니다. 로얄 디럭스, 프리미엄 디럭스, 그 다음에 스위트룸이 있는데 삼 층부터 구 층까지는 로얄 디럭스, 십 층부터 십오 층까지는 프리미어 디럭스, 스위트룸 같은 경우에는 십사 층부터 십오 층까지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뭐가 조금씩 다른지 한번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Oh baby, now let me warm you up. Baby, please let me love you much. Come on, come on with me, baby. Oh, oh, never ever leave without me. Oh, oh, baby, now let me warm you up. Oh, baby, please let me love you much. Baby, baby, don't be cold. I will warm you.
네, 저희 지금 회색으로 이루어진 gray room으로 왔고,
Baby, let me warm you up.
여기 그 gray가 아니라 블랙인 것 같은데? 아, 회색 gray 맞구나. 다 회색이에요. 벽도 회색, 화이트로 이루어져 있고 모든 가구들부터 이렇게 바닥까지도 다 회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켄싱턴 모든 객실 같은 경우는 다 ocean view. 보면은 이제 뭐 누구나 다 뭐 남녀노소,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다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객실들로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이제 켄싱턴 수영장, 그리고 저기는 이제 그 아쿠아파크, 이렇게 애기들 놀 수 있게 저렇게 다 튜브 띄워놓고 놀이터를 하나 바다 위에다가 만들어 놨고, 수영장에도 슬라이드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켄싱턴에 투숙하시는 모든 손님들은 스노클링 장비도 무료로 다 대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베란다 문을 열어놓으면 에어컨이 자동으로 꺼진다고 합니다. 테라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창문을 항상 닫아두시면 객실은 계속 시원하게 그 유지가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니바 먼저 보여드릴게요. 물 세 병, 그 다음에 맥주 두 병, 코카콜라 하나, 사이다 하나, 그 다음에 초콜릿이랑 바나나 칩. 인원 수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daily로 리필을 해준다고 합니다. 일부 호텔에서는 이제 체크인 하는 날에만 amenity를 제공을 해주는데 여기 켄싱턴 같은 경우에는 미니바가 비었을 경우에 매일 리필을 해준다고 합니다. 대신에 사용된 amenity 한해서 다시 채워준다고 하고 그대로 있는 음료에 대해서는 다시 리필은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이랑 세면대, 그리고 옷장이 이렇게 있는데 다, 다 너무 다 고급스러워. amenity가 원래는 그 록시땅 화장품을 썼다고 하는데 시월달 초에 몰튼 브라운이라는 amenity로 바뀌었다고 해요. 보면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향이랑 브랜드라고 하네요. 전 객실에는 이렇게 켄싱턴 로고가 박힌 백이 있는데 여기서 투숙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 백은 기념품으로 가져가셔도 된다고 합니다. 체크인 하시면은 바로 이 가방을 여행하시는 중간중간에 비치 갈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가운, 옷걸이, 그리고 금고, 슬리퍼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같은 경우는 화장실 변기통 있고 또 유리막으로 나뉘어져서 여기 샤워기랑 수건 이렇게 다 깔끔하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기본적으로 또 세팅이 되어 있는 커피랑 티, 스푼 이렇게 들어가 있고, hot pot, 전기포트, 얼음을 담을 수 있는 ice bucket. 뭐 저녁에 객실에서 뭐 간단하게 술 한 잔, 또 음료수 드시는 분들은 여기 ice bucket에다가 얼음을 좀 담아서 객실에서 좀 시원하게 먹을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컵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켄싱턴 맨 꼭대기층 십오 층에 위치한 주니어 스위트라는 객실이고요. 객실 규모 자체가 디럭스 룸보다는 화장실, 침실 다 포함해서 두 배 정도 넓고, 보시다시피 모든 게 다 그 궁전처럼 다 고급스럽고 가구 하나하나마다 디테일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뒤에 보시면은 아까 저희가 디럭스 룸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미니바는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아까 사용하는 방법도 다 동일하고, 주니어 스위트룸 같은 경우는 여기 어메니티가 위에 조금 더 있어요. 캡슐 커피랑 기계 머신이 있어갖고 수시로 편하게 커피를 이렇게 타먹을 수도 있게. 스위트룸 욕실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욕조가 있고 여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세면대도 두 개가 배치되어 있고, 어메니티가 아까 봤던 디럭스룸이랑은 조금 다른데 여기 주니어 스위트룸에 배치되어 있는 브랜드는 에르메스 고급진 고가 브랜드의 어메니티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스위트는 스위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스위트룸에도 아까 디럭스 룸처럼 이렇게 그 장롱이랑 옷걸이, 금고, 슬리퍼 다 준비되어 있고, 켄싱턴 갖고 갈 수 있는 기념품 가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뷰 같은 경우는 뭐 켄싱턴 전체적으로 더 좋지만 여기 맨 꼭대기 십오 층에서 보는 뷰는 조금 더, 더 넓게 시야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켄싱턴 이제 체크인 할 때 주는 켄싱턴 패스포트, 여권처럼 생겼는데 열면은 객실 키 들어가 있고 수영장 이용할 때 수건 교환할 카드, 그리고 보면은 켄싱턴 호텔 그 정보가 들어있는 페이지 보시면 뭐 부대 시설부터 이용할 수 있는 방법, 운영 시간, 어디에 뭐가 있고 설명해주는 지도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뭐 부대 시설 이용 시간, 그 다음에 이용하는 방법, 뭐 이런 정보들이 다 들어있습니다.